자, 첫 번째 시간이죠. 학교 사회복지 관련 정책에 대한 이해들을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여러분, 정책이란 게 뭘까요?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자, 사회복지는 공공부조, 맞죠? 그 다음 뭐요? 공공부조예요. 그 다음에 뭐야? 사회보험, 그 다음에 사회복지. 그래서 이걸 주로 이제 사회복지 또는 가로 열고 복지 서비스. 자, 이렇게 우리가 구분해 볼 수 있죠. 자, 공공부조와 관련해서는 국민기초생활보장 정책, 맞죠? 의료급여 정책, 사회보험과 관련해서는 연금정책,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다 정책이란 말이에요. 정책, 맞죠? 이런 정책이에요. 근데 이런 정책들이 각 정부에마다 맨날 바뀌면 이게 뭐가 바뀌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걸 뭘 만들어요? 그래서 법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법, 아까 전에 위에는 그래서 먼저 우리가 법을 먼저 배웠어요. 이제 관련된 정책들이 뭐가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때, 맞죠? 우리가 이제 사회복지는 이렇게 구분해 봤지만, 우리 아동 청소년과 관련해서는 교육과 관련된 정책, 그래서 교육 정책들을 좀 살펴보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아동 청소년과 관련된 것에 대한 정책들은 우리가 이렇게 쭉 살펴볼 건데요. 교육 정책과 관련해서는 어디서 할까요? 교육부에서. 아동과 관련해서는 어디서 할까요? 복지부에서. 그죠? 복지부에서. 그 다음에 청소년과 관련된 건 어디서 할까요? 여가부에서. 그죠? 여가부에서 이렇게 역할들을 나누어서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책을 다룰 때는 아무래도 뭐예요? 정부 부처에서 다루기 때문에 이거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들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정책은 이제 뭐예요? 각 행정부처로 좀 더 이렇게 넘어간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학교 사회복지와 관련된 정책 부분에서는 교육의 의미는 맞죠? 학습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맞죠? 학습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 보면 생활지도, 진로지도, 그다음에 복지적 기반 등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포함되어지는 포괄적인 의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자기가 태어난 가정과 어떤 사회 환경 이런 것 때문에 이게 너무 뭐야 좌지우지되어지면 안 되겠죠. 물론 뭐 영향을 되게 많이 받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의 영향력을 뭐요? 최대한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국가의 역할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재력이 있고 능력이 있으면 잘 개발해서 나름대로 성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예전에는 노비로 태어나면 노비로서 인생을 마무리해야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사회가 아닌 부분이 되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자율적인 어떤 삶의 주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래서 공평한 교육의 기회들을 제공해 주는 것들, 기회의 평등이죠. 기회의 평등. 그 다음에 교육에서 소외된 학생들이 어떤 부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보통 보면 이제 교육 우리가 자꾸 소외된, 소외된, 소외된 이걸로만 가는데, 이걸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부모들의 양육 능력을 강화시켜줘서, 그래서 뭐야? 예전에는 주로 우리가 치료적인, 그 다음에 선별적인 접근을 주로 많이 했다면, 이제는 주로 예방적인, 맞죠? 예방적인, 주로 또 이제 뭐예요? 보편적인 서비스로 주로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잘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 되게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이런 다양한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제 교육과 관련 그 부분에서 이제 교육복지 정책들을 좀 한번 좀 살펴보려고 그래요. 자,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어디에요? 교육부에서. 왜냐하면 교육과 관련된 거는, 맞죠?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에 관련된 것은 뭐예요? 아동과 관련된 것. 아동. 여가부는 뭐예요? 청소년과 관련된 것. 그 다음에 문화체육관광부, 여기는 뭐예요? 아동과 청소년. 아청이라고 써야죠. 이런 다양한 부처에서 활동을 하고, 문화체육관광부는 뭐냐면 강사 파견이라든지 이런, 특히 요즘은 이제 문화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이 교육과 복지에서는 어떻게 각 부처별로 지원할까 봤더니, 보통 보니까 보통 뭐냐면 빈곤과 관련된 부분, 맞죠? 빈곤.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분과 관련해서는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 가족의 학생 지원, 이건 주로 빈곤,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부적응. 부적응이야, 부적응. 학교에서 부적응하는 것들, 아이들에 대한 부적응 학생들에 대한, 맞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돌봄이야, 돌봄. 그렇죠? 돌봄. 돌봄에 해당되는 거, 돌봄. 그래서 요즘 특히 다 방과 후에 아이들이 돌보기가 어렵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소외계층. 그렇죠? 소외계층. 소외계층에 대한 부분들로 이렇게 좀 더 구분해서 조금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각각별로 빈곤, 부적응, 돌봄,